있잖아요. 똑같은 말을 했는데도 어떨 땐 대화가 진짜 잘 풀리고 또 어떨 땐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면서 싸움으로 번지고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대체 왜 그럴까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의 열쇠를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이 대화의 코드를 한번 제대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머릿속에서 막 여러 목소리가 서로 회의를 하면서 다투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이건 꼭 해야 돼 하고 소리치고 다른 쪽에선 아니야, 잠깐만, 이게 더 합리적이잖아 하고 따지고 있죠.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선 에이, 몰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버려 이러고 있고요. 정말 그렇죠.
그 위원회의 첫 번째 멤버부터 살펴볼까요? 이 목소리는 뭐랄까 마치 프로그램된 것처럼 끊임없이 우리한테 규칙을 상기시켜요. 이건 해야 한다. 저건 하면 안 된다. 이렇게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 같지 않으세요? 맞아요. 꼭 우리 부모님이나 선생님 목소리 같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멤버. 이 목소리는 아주 침착하고 논리적인 분석가예요. 감정 같은 건 싹 빼고 오로지 데이터만 가지고 이걸 선택하면 장점은 이거고 단점은 저거야. 이렇게 냉정하게 따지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멤버가 남았네요. 이 목소리는 그냥 어린아이 같아요. 모든 걸 감정이랑 충동으로 결정하거든요. 좋으면 그냥 좋고 싫으면 그냥 싫은 거예요. 어린 시절의 기억, 그 순수한 욕구로 가득 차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머릿속 위원회가 그냥 아무렇게나 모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이게 바로 우리 성격이 만들어진 핵심 방식이라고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분석하는 아주 흥미로운 이론이 있어요.
자, 때는 1950년대 정신과 의사였던 에릭 번이라는 사람이 이 내면의 목소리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아니라는 걸 발견합니다. 각각이 뚜렷한 자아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우리가 이 목소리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이해하고 이걸 통해서 소통 방식을 개선할 수 있도록 교류 분석, 우리가 흔히 TA라고 부르는 아주 혁신적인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내면 위원회를 이해하는 핵심 열쇠, 그게 바로 에릭 번이 제시한 P-A-C 모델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안에는 어버이, 즉 parent, 어른, adult, 그리고 어린이, child, 이렇게 세 가지의 뚜렷한 모습이 함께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교류 분석의 핵심이에요. 정말 신기하죠? 좀 더 쉽게 말해볼까요? 어버이 상태는요, 우리가 살면서 부모님이나 사회로부터 다운로드한 일종의 행동 매뉴얼 같은 거예요. 반면에 어린이 상태는 우리가 어릴 때 직접 경험하고 느꼈던 그 생생한 감정들이 그대로 기록된 VOD 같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그 둘 사이에는 누가 있냐? 바로 어른이 있습니다. 이 어른 자아는 과거의 데이터인 어버이나 과거의 감정인 어린이에 휘둘리지 않아요. 대신에 마치 잘 만들어진 컴퓨터처럼 지금 여기 이 순간의 현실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반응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흥미로워져요.
에릭 번은 어버이와 어린이 상태가 각각 또 두 가지의 다른 기능을 한다는 걸 발견했거든요. 자, 이걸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요. 우리의 내면의 목소리가 사실은 다섯 가지의 구체적인 성격 유형으로 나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버이와 어린이 자아가 각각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다섯 가지 상태는요, 다 동전의 양면 같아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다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비판적 어버이. 이거 기준 세우고 예의 가르칠 땐 좋죠? 근데 너무 심해지면 엄청 억압적으로 변해요. 또 자유로운 어린이는 어때요? 창의적이고 즉흥적인 건 좋은데 이게 또 너무 가면 자기중심적이거나 무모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양면성을 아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행동의 비밀이 여기 있거든요. 자, 그럼 이론을 알겠는데 이게 실제 우리 대화에서는 대체 어떻게 나타날까요? 바로 교류라는 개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자아 상태들이 서로 주고받는 신호, 그게 바로 교류예요. 모든 대화는 이 교류라는 기본 단위로 이루어져요. 테니스 경기 생각하시면 쉬워요. 한 사람이 자극, 그러니까 서브를 넣으면 다른 사람이 반응, 리턴을 하잖아요. 이 서브와 리턴이 어떻게 오가느냐에 따라서 대화가 술술 풀릴 수도 있고 완전히 엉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가장 좋은 케이스부터 볼까요? 바로 상보적 교류라고 하는데요. 대화가 평행선처럼 부드럽게 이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 사람의 어른 자아가 다른 사람의 어른 자아에게 딱 사실에 기반한 질문을 던집니다. 회의 다 몇 시죠? 하고요. 그럼 상대방의 어른 자아도 아주 깔끔하게 사실로 답하죠. 오후 2시입니다. 이렇게요. 보세요. 의사소통의 선이 전혀 꼬이지 않고 평행하게 가죠. 이러면 대화가 막힐 일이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가장 건강하고 효율적인 소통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예상치 못한 자아 상태가 불쑥 튀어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작은 똑같습니다. 한 사람의 어른이 그냥 사실을 묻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엔 상대방의 어른이 대답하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과거에 비난받았던 기억에 확 떠오른 상처받은 어린이가 튀어나와서 질문한 사람을 비판적인 어버이로 보고 감정적으로 반응해버리는 거죠. 바로 이렇게 의사소통의 선이 엇갈리고 충돌하는 걸 교차 교류라고 합니다. 대화는 바로 끊지고 순식간에 감정 싸움으로 번지죠. 바로 이 순간, 이걸 알아차리는 게 관계를 망치지 않는 첫걸음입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이론을 알아야 하는 진짜 이유가 뭘까요?
그건 바로 교류 분석의 궁극적인 목표, 자율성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삶의 진짜 주인이 되는 거죠.
자율성이란 게 뭐냐면요. 과거에 입력된 어버이의 명령이나 어린이의 묵은 감정에 자동반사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지금 여기에 어른으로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고 또 어떻게 행동할지 이 모든 걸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겁니다.
결국 지금 내 안에서 어떤 자아 상태가 말하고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우리 삶이라는 자동차의 운전석에 누가 앉을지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 대화에서 당신 안에 어떤 목소리가 대답하게 될까요?